이번 경기는 암스테르담에 위치한 요한 크루이프 아레나에서 펼쳐집니다. 5만 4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으로 태양전지 패널을 사용한 네덜란드 유일의 개폐식 지붕 돔 경기장입니다. 오늘 경기는 스웨덴 대 슬로바키아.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경기에 앞서서 국가 연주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국가가 연주됩니다.
킥오프합니다. 스웨덴 대 슬로바키아. 공 흘러나가는데요. 길게 찔러줍니다. 마르쿠스 베리.
아,
슬로바키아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왼쪽 잘 봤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봤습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슛! 오, 막았어요. 잘 막아냈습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멋진 선방입니다. 자, 짧게 내줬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마르쿠스 베리. 스루 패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역습인데요. 오른쪽 잘 봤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함식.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자, 갑니다. 스웨덴 같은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스웨덴 볼을 되찾 마르쿠스 베리. 골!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1대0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스웨덴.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오, 좋아요.
측면으로 슈팅! 골! 연속 골입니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스웨덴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스웨덴으로서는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길게 연결하는 패스. 가로챕니다.
와! 정교한 드리블. 중앙으로 직접 처리합니다. 결과는 좋은 찬스.
있어요!
슛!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슬로바키아, 조금은 소극적인 플레이입니다. 마르쿠스 베리. 자, 오른쪽 봤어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뚫렸어요. 슈팅! 골! 이제 3골 차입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스웨덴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마르쿠스 베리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함식 치고 나갑니다.
슈팅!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쉬운 슈팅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45분입니다. 함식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슈팅!
아!
발밑으로 크로스. 직접 해결했습니다. 자, 크로스. 아, 이건 좀 길었네요. 아, 연결이 안 됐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옵사이드. 길게 찔러줍니다. 슈팅! 예, 충분히 해볼만 했네요.
좋네요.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해요. 슈팅을 해야 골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크로스 올립니다. 슬로바키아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오!
슈크리니아르 전방으로 길게 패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기회입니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슬로바키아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역습입니다. 자, 올렸습니다. 상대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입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슬로바키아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던지기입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볼 놓칩니다. 슬로바키아 볼을 되찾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흘러나왔습니다. 와! 흘러나온 볼! 좋은 찬스! 슛! 아, 아쉬운 장면이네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슬로바키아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끊어냅니다. 열렸어요. 슛! 골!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스웨덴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함식. 전방으로 길게. 공간을 노립니다. 함식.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스웨덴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찔러줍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스웨덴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스웨덴으로서는 압박으로 슈팅 기회를 주지 않으면서 상대를 급하게 만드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소준일 캐스터도 고생하셨습니다.